안녕하십니까? 공동사업 실무역량 강화 이 차 시 공동사업 유형별 추진 방안과 성공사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동사업 실무역량 강화 이 차 시부터 육 차 시에는 공동사업 유형별 추진 방안과 성공사례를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각 공동사업의 개요와 추진 방안, 성공사례에 대하여 살펴봄으로써 우리 조합이 공동사업을 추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현재 공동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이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이 시간을 통하여 고민하고 그 해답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동사업 유형별 추진 방안과 성공사례 일, 첫 시간으로 공동구매와 공동상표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공동사업 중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가장 많은 조합이 수행하고 있는 공동구매를 먼저 알아볼까요? 먼저 공동구매 사업의 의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공동구매란 조합이 주체가 되어 조합원이 필요로 하는 원부자재를 공동구매하는 것입니다. 중소기업 협동조합은 같은 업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들이 뭉쳐 대기업보다 인적, 물적 자원이 부족하지만 때로는 대기업과 경쟁해야 하는 환경 속에서 중소기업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한계를 극복하고 발전하기 위하여 존재합니다. 이러한 중소기업 협동조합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조합원사들의 역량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공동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원가 절감에 필요한 것이 바로 공동구매입니다. 공동구매의 역할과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대량 거래를 실현하여 매입 원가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거래 단위와 거래 조건을 유리하게 합니다. 셋째, 상품의 종류, 품질, 규격을 균일하게 합니다. 넷째, 공동구매로 조합에 대한 신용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타업계나 도매업에서 직접 매입이 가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 대규모 조직이나 기업에 대항할 경쟁력을 가지게 합니다. 그렇다면 공동구매에 적합한 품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원가 구성 비중이 높은 품목, 주기적으로 공급 파동 또는 가격 폭등이 있는 품목, 특허, 실용신안, 의장 등 지적재산권에 의해 공급업체가 제한적인 품목, 조합이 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품목 등이 있습니다. 반대로 공동구매 사업에 부적합한 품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원가 구성 비중이 낮은 품목의 경우 공동구매를 해도 원가 비중이 작아 공동구매에 들어가는 노력에 비하여 이득이 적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급 및 가격이 안정적인 품목은 조합에서 공동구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원가를 절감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공동구매 사업에 부적합합니다. 마지막은 품질 기준이 구분되지 않은 품목인데, 이는 공동구매하고자 하는 품질 기준이 명확해야 대량으로 구입할 때 이득이 발생하는데, 품질 기준이 명확치 않아서 각 조합원사의 품질 기준이 다르다고 하면 이를 공동구매할 때 큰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공동구매 사업은 조합이 가장 먼저 쉽게 접근하는 공동사업입니다. 공동구매 사업은 가장 쉬워 보이지만 제일 어려운 사업으로 모든 조합이 시도하지만 성공한 조합은 극소수입니다. 그 이유는 공동구매 사업의 주요 실패 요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 부족입니다. 많은 조합이 막연히 원자재, 부자재 가격만 대량으로 협상하여 조합의 수수료만 더해서 공급하는 것으로 시작하곤 합니다. 그러나 원하는 가격이 조합원사마다 다른 경우 막상 조합의 수수료와 배송료를 더하니 도리어 공동구매 가격이 더 비싸지는 경우 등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둘째로 조합원사의 요구, 공급자의 희망, 그리고 조합의 중개에 대한 상호 이해 부족으로 소소한 일들이 많은 오해를 가져오고 협상이 결렬되는 경우도 결국은 공동구매의 실패로 나타납니다. 셋째로 조합의 경쟁력 미흡입니다. 즉, 공동구매 품목에 대한 전문성 부족, 추진의지 미약, 시스템 부재, 재원 미흡 등의 이유로 도리어 조합의 업무가 가중되고 결실을 못 맺은 채로 실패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조합원사의 보이지 않는 반대, 조합이나 조합원사의 부정부패 등으로 공동구매 사업이 실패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공동구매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조합원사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각 조합원사의 구매 책임자와도 많은 소통이 필요합니다. 조합원사 구매 책임자의 경우 조합의 공동구매 사업이 자신의 업무 영역을 침해하거나 권한이 축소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합의 구매 책임자와 많은 소통이 필요하며 결정적인 사항은 조합원사 대표와의 협의가 필수적입니다.
공동구매를 성공시키기 위해 준비해야 할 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동구매를 수행할 수 있는 조합의 전문 인력, 업무 효율화를 위해 필요한 전산 시스템, 그리고 공동구매를 위한 사업 규정이 필요합니다. 공동구매 사업의 성공 요인은 바로 공동구매 사업의 공정성과 독립성의 확보입니다. 이를 위하여 필요한 것이 공동구매 운영위원회의 구성입니다. 운영위원회는 필수는 아니지만 공동구매 사업의 공정성과 독립성 확보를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의 실패나 잡음이 있으면 조합에 미치는 영향이 크므로 이를 예방하기 위해 독립된 운영위원회의 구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사장의 조합 업무에 대한 부담 경감을 위해서도 운영위원회가 필요합니다. 운영위원회는 감사, 거래은행, 관련 기관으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각 이해 담당자별 준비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합원사는 공동구매를 위하여 물품 검수 철저, 기한 내 대금 납부, 지속적인 요구사항 제기, 재고관리 철저, 적정 발주 관리, 분기별 예상 소요량 제공 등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조합은 공동구매 시스템 구축, 거래 품목 선정 및 개발, 경쟁력 있는 가격 확보, 수요 예측, 참여업체 지속 확대, 기여도 높은 업체 혜택 제공, 자금관리 철저, 안전한 운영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동구매 품목 제공자는 가격 경쟁력 제공, 안정적 공급, 신제품 개발, 신속한 하자 대응, 공동구매 비참여 업체와 차별화 등을 제공할 수 있는 업체로 선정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준비들이 잘 갖추어지고 조합의 강력한 의지가 더해질 때 성과를 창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대표적인 공동구매 진행 프로세스를 알아보겠습니다. 공동구매는 조합, 판매기업인 납품업체, 구매기업인 조합원사의 세 집단에서 이루어집니다. 조합원사는 조합에 필요한 물품을 신청하면 조합은 공급자인 납품업체에 발주 요청을 합니다. 납품업체가 조합원사에 제품을 납품하면 조합원사는 조합에 대금을 납부하고 조합은 납품업체에 대금을 지급하므로 공동구매 프로세스가 종료됩니다. 물론 이 프로세스가 진행되기 전에 어떤 품목을 공동구매할 것인가에 대한 사항과 어떤 판매기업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것은 공동구매 운영위원회에서 조합원사와의 긴밀한 소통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공동구매는 각 조합의 특성에 맞게 다양한 프로세스가 있고 이 프로세스를 참조하여 각 조합에 맞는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것이 공동구매 사업이 성공하는 길입니다.
중소기업 뉴스에 게재된 공동사업 우수 사례 중 공동구매를 통해 성공적으로 성과를 창출한 조합의 사례를 알아볼까요? 먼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게재된 한국 엘피지 충전업 협동조합의 사례입니다. 한국 엘피지 충전업 협동조합은 이천십사 년에 설립돼 칠십삼 개 조합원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합은 조합원사의 경쟁력 강화를 위하여 공동구매 사업을 추진하고자 했으나 오랫동안 업계 관련법의 허들을 넘지 못하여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조합은 포기하지 않고 육 년여의 노력 끝에 엘피지 공동구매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십일 년 엘피지 거래 규모가 수도권에서만 사천육백오십 톤, 이십이 년에는 이를 전국적으로 확대하여 일만 삼천사백육십오 톤의 실적을 달성하였으며, 이러한 성공을 바탕으로 이십이 년 전국 최초로 엘피지 공동구매를 시행한 공로를 인정받아 중소기업중앙회의 공동구매 부분 협동조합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게재된 한국단조공업협동조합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돼 마흔여덟 개 조합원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합의 업계는 이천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기업 간 거래, 즉 비투비 거래 형태로만 시장이 형성되어 있어 공동구매 사업을 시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조합은 공동구매가 될 수 있는 품목을 꾸준히 조사하였고, 결국 단조품 납품 시 사용하는 메쉬 컨테이너가 원가 상승의 요인임을 파악해 공동구매 품목으로 선정하여 공동구매를 진행하였습니다. 메쉬 컨테이너는 단조품 납품 때 사용되나 사용 후 회수할 때 공차 운행으로 물류비가 상승하는데, 메쉬 컨테이너를 공동구매하여 사용함으로써 물류비를 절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메쉬 컨테이너 시장은 독점 공급 구조로 되어 있었고, 공급업체는 조합의 공동구매 사업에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조합은 꾸준히 공동구매를 위해 메쉬 컨테이너를 공급해줄 업체를 찾았고, 메쉬 컨테이너 공급 시장에 진출하고자 하는 신규 업체를 발굴하여 공동구매 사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공동구매 사업 초기에 마흔 개 조합원사 중 여섯 개 업체만 참여하였으나 조합의 꾸준한 노력으로 이십일 년 말에는 스물세 개 업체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조합은 메쉬 컨테이너 공동구매 사업을 통하여 물류비를 삼십이 퍼센트 절감할 수 있었으며, 메쉬 컨테이너 한 개당 사용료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원으로 낮아져 공동구매 사업 이후 십일 년간 물류비를 누적 사백억 원 절감하였습니다.
본 조합의 성공 요인은 물류비 절감을 위해 직접 생산 품목의 원가 절감이 아니라도 조합원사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항목을 발굴하였으며, 독점업체가 조합의 공동구매 사업에 동참하지 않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신규 업체를 발굴함으로 공동구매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유형으로 공동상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공동상표는 다수의 중소기업이 참여하여 경쟁자의 제품과 서비스를 식별하고 차별화하여 고객에게 고유한 가치를 부여하는 이름 혹은 상징물과 의미의 결합체를 개발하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공동상표를 통하여 공동 마케팅이 가능해지며, 공동 마케팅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연구, 생산, 판매의 전 과정에서 둘 이상의 업체가 공동으로 참여하여 행하는 마케팅 활동을 의미합니다. 중소기업이 질 좋고 우수한 상품을 만들어도 실제로 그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들에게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선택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성능이 같고 가격은 월등히 저렴한 텔레비전이 있어도 고객은 대기업의 제품을 선호하고 중소기업의 제품은 외면하곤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하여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주체가 되어 공동의 상표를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마케팅함으로써 조합원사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공동상표의 역할과 효과를 알아볼까요? 첫째, 업체별로 고유 브랜드를 개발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 부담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둘째, 참여업체 간 상호 보완을 통하여 제품의 종류를 다양화함으로써 광범위한 소비자에게 상표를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경쟁력이 약한 중소기업들의 브랜드 파워와 마케팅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공동 판매 시 가격과 조건 선정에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격과 품질 경쟁력을 갖춰 중소기업의 시장 내 공정한 경쟁 조건을 갖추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개별 중소기업의 취약점을 보완한 홍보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공동상표를 통해 사회성과 공공성이 강화되고 조합의 공동의식 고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상표는 다양한 조합원사와 함께하기에 시기적절한 선정, 독창적인 아이디어 도입 등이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공동상표를 성공적으로 개발하기 위해 조합원사와 충분한 토론을 거친다면 성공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또한 공동상표는 다양한 공동사업 중 공동마케팅, 공동판매, 그리고 단체 표준과도 긴밀한 관계가 있는 사업이기에 공동상표 사업을 단독적으로 진행하기보다는 조합의 타 사업과 함께 연계하여 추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소기업 뉴스에 게재된 공동사업 우수 사례 중 공동상표를 통해 성공적으로 성과를 창출한 조합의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에 게재된 한국 노면처리산업협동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조합원사들의 공동판매를 위하여 공동상표의 필요성을 느껴 사업을 추진하게 된 조합입니다. 조합은 우수조달 공동상표 제도를 활용했습니다. 우수조달 공동상표 제도는 공동상표 법인의 참여기업이 생산한 제품 중 우수조달 공동상표 물품 지정 및 관리규정 제삼 조 일 항에 해당하는 제품으로서 물품과 소프트웨어를 대상으로 지정하고 이 물품에 대해 공공기관들이 수의계약을 통하여 우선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에 한국노면처리산업협동조합은 미끄럼 방지 포장재와 폴리우레아 수지도막 방수제 두 개의 공동상표를 개발하였고 우수조달 공동상표 지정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러한 공동상표로 조합원사들이 공공기관 수의계약으로 우선 판매할 수 있는 길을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 이 조합의 성공 요인은 공동상표 목적성이 분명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정부의 중소기업 판로 지원책 중 하나인 우수조달 공동상표 제도를 활용해 그 성과를 조합원사들과 공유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공동상표 우수 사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게재된 한국펌프공업협동조합입니다. 국내 펌프 제조업체는 십여 개의 대기업 및 중견기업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백여 개의 소규모 중소기업이 그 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펌프를 제조하는 중소기업은 독자적인 펌프 제조 기술이나 원천기술 개발에 투자할 인적, 물적 자원이 부족한 형편이었습니다. 또한 중소펌프 기업의 주요 수출국인 중국이 독자적으로 펌프를 개발하고 국내 펌프 구입업체는 대기업 제품이나 외국 제품을 선호하는 등 중소펌프 제조업체의 어려움이 가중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한국펌프공업협동조합은 사업 초기 여섯 개 조합원사와 함께 중소기업청의 지원을 받아 공동상표 펌프로를 개발했습니다. 조합은 협동화 단지 내 공동시험연구소를 통해 공동 알앤디, 품질관리 등 공동 시스템을 갖추었기 때문에 펌프로 공동상표를 통해 공동 마케팅, 공동 알앤디, 품질 인증, 단체 표준 등의 다양한 공동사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조합원사의 판매 실적은 이천십일 년 이십억 원에서 이천십사 년 백삼억 원으로 수직 상승했고 현재 매년 백팔십억 원 규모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한국펌프공업협동조합의 공동상표 성공 요인은 조합원사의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하여 공동 알앤디, 품질관리 등 공동 시스템을 구축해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공동상표를 키워나감으로써 펌프 제조업체의 단단한 결속을 끌어냈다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이 차 시 공동사업 유형별 추진 방안과 성공사례 일, 공동구매와 공동상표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